이 신서버 베나트는 시-, 다른 본서버와는 다르게 처음부터 경험치가 퍼센트가 엄청 많이 보너스 포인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삼십 레벨부터 사십구 레벨까지는 경험치 삼십 퍼센트 증가, 오십 레벨 이후부터는 경험치 이십 퍼센트 증가. 총 시월 이십칠일 시작해서 별도 공지시까지 빨리 레벨업 해주면 좋겠는데요. 헐크! 가자! 어, 좋아요. 헐크 집행관이랑 잘 어울린다. 자, 신서버에서 플레이하실 분들은 처음에 스토리 다 보실 분들은 이거 고르시고 빨리빨리 스킵하실 분들은 요거 고르시면 됩니다. 지금 당분간 아직은 쿠폰 없는데 십일월 중순부터 신규 서버에도 드릴 수 있는 쿠폰 나오니까 신서버 하실 분들 점프샵 이구구삼 입력하시고 쿠폰 나올 때마다 받아가세요. 야, 이거 삼 서버에 하면은 소과금으로 라인 탈 수 있겠는데요? 아유, 처음에 이제 신서버 하실 분들은 캐릭터 네 개 중에 저는 그래도 주문각인사랑 향사수 추천드릴게요. 저는 약간 근거리 충이라서 본캐에도 향, 환영검사, 여기서 지금 헐크 집행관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그래도 원거리 추천드립니다.
얼른 싸워.
자, 이렇게 아까 방금 카톡 온 것처럼 신규 렐름 베나트에서는 일 골드로 특별 패키지를 구매 가능합니다. 어? 빛나는 시작의 소환상자, 빛나는 시작의 소환상자 이, 쓰리까지 쭉쭉쭉. 신서버 바로 지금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야, 여기 아이디 집행관 보입니다. 어, S급. 어머님도 이 게임 베나트에 어머님도 게임 시작하셨고, 어휴.
아는 사람들?
핫해.
왜 이 스테이지?
핫해, 핫해. 어, 여기 천사 있다. 천사 있다, 천사. 천사 향사수. 어, 야, 야. 아이디 S급 계속 보여요. 어, 저격수까지. 무라. 뺑뺑이. 어, 뺑뺑이 어서오고. 뺑뺑이 주각사 어서오고. <laughs> 야. 빨리 치고 나가, 치고 나가. 지금 초반 튜토리얼 금방 끝나는데 아마 십 레벨 정도부터 이제 상점이 열릴 거니까 그때 바로 일 원 상점 확인해 봅시다. 십 레벨 찍자마자 상점 열렸어요. 근데 베나트에서 오픈 기념해서 뭐 패키지도 파는 것 같은데 일 원짜리 상점 어디 있습니까? 일 원짜리 빛나는 시작 이건가요? 아, 이거네. 삼십 레벨 때 한 번, 사십 레벨 때 한 번, 사십오 레벨 때 한 번 일 원씩에 구매할 수 있나 보네요. 내용물 보면 어, 일단 삼십 찍자마자 형상이랑 탈 것 희귀 하나씩 확정으로 주고요. 자, 그리고 사십 레벨 찍으면 뽑기권 영웅까지 나오는 거 형상 다섯 장, 탈 것 다섯 장 주고요. 그리고 사십오 레벨 때 와, 전설까지 나오는 거, 사십오 레벨 때는 전설까지 나오는 거 주네요. 여기서 얻는 사람들 꽤 많겠다. 형상이랑 탈 것, 와, 어, 이거 시즌 패스도 구매해가지고 거기에서 몇 장 한 장만에 나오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십오까지는 꼭 키워서 한번 저거는 뽑아봐야겠는데요. 사십오 레벨까지 해서 전설 도전 한번 해봐야겠는데요. 그리고 이렇게 상점 들어와셔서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면은 이렇게 후원코드 입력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점프샵 이구구삼 한 번씩 후원코드 등록 눌러주시고요. 후원기간이 이렇게 만료되셨으면은 후원기간 연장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번에 신서버에서 과금하실 분들은 조금 가장 괜찮은 건 시즌 패스가 가장 무난한데 지금 시월 이십구일 날 종료되는 시즌 패스니까 이거는 십일월 달에 새로 나오는 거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시즌 패스. 그 다음으로는 베나트 오픈 기념 패키지도 괜찮아 보이는데 가장 무난한 게 가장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타라프의 패키지. 요게 그나마 가장 좋아요. 제 생각에는. 이게 안에 내용물이 보면은 단계별로 step up 패키지인데 안에 뽑기 것도 들어있는데 이 기록서를 통해서 영웅을 하나 확정으로 받고 시작할 수 있거든요. 열여섯 장으로 시작해서 영웅 형상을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부터 게임 시작부터 영웅으로 시작할 수 있겠죠. 형상이나 탈 것 둘 중에 하나 제작하는 거는 형상 추천드리고, 이제 저 기록서가 또 남을 텐데 저거는 잘 보관해 계시면서 이제 여기에 제전이 있습니다. 제전 보시면 여기에 영웅의 대서사시라는 제전이 있는데 여기에 뭐 레벨업 달성하거나 뭐 검은칼 사용하거나 여러가지 또 미션을 완료하다 보면 또 이런 기록서를 또 줍니다. 이걸 또 모아서 그걸 가지고 이번엔 영웅 탈 것을 만들면 돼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쌍 영웅이 완성되니까 사냥하는데 또 큰 도움이 되겠죠. 그 정도 추천드립니다. 신서버에서 플레이하시는 분들 뭐 여유가 되시면 다른 패키지도 좋은 게 많이 있는데 음, 앞에 말씀드린 두 가지 시즌 패스랑 타라프 단계별 패키지 요렇게 추천드릴게요.